안녕하십니까. 자유영혼 논객 인사드립니다. 소득주도 성장과 관련된 논쟁이 뜨겁습니다. 정부가 성장엔 신경도 안 쓰고 분배만 하면서 이름만 바꿔서 국민에게 사기를 치고 있다는 의심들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소득주도 성장의 기본 틀을 지지하는 입장이 있지만 그런 의심을 갖는 분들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사실 소득주도 성장의 기본 골격에 해당하는 분배를 통한 성장 개념은 전통적인 경제학적 차원에서 뭔가 기만적이고 모순적인 개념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유럽 복지국가들의 사민주의 정당이나 포스트 케인지언, 즉 네오 케인지언 경제학자들의 입장에서 분배를 통한 성장 개념은 나름 진실하게 논해졌던 주제이고 실제로 그게 성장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논리를 체계적으로 쌓아왔던 연원이 깊은 이론입니다. 이 이론이 적용될 수 있는 경제 국면은 생산력 과잉과 과소한 구매력이 만성적으로 경제의 순환을 막는 국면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국면은 현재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과 대략 일치합니다. 전통적으로 견조한 수출 기조가 유지되어 왔던 큰 틀이 존재하지만 대중들의 삶은 그것에 의한 낙수 효과를 충분히 누리지 못했던 상황, 동시에 내수 시장이 경제 규모에 비해 매우 활성화되어 있지 못하다 보니 생산시장의 대부분을 수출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 이것 모두가 우리나라의 생산력 과잉과 과소한 구매력이 만나서 생긴 한국 경제의 만성적 부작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네오 케인지언들의 이론에 따르자면 이런 상황에서 분배의 문제는 서민 살림살이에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기업의 생산 증가에도 동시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모델로 누릴 수 있는 장점은 결코 지속 가능하지는 못합니다. 적당한 분배가 이루어지고 난 이후라면 과소 소비 국면에서 벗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이 국면에서 벗어난 상황에서도 계속 분배만을 시행하면 성장이 알아서 딸려올 것이라고 주장하고 그것만 시행하게 된다면 성장 동력의 부재로 국가 경제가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소득주도 성장을 추구하는 것이 분명 현 시점에서 필요하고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주장은 그 자체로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지속 가능한 성장 정책은 이것과 별개로 하나 더 갖추고 있어야 하는 것이 실속 있는 정부의 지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문정부는 사실상의 분배 정책인 소득주도 성장 이외에 진짜로 미래 산업을 견인할 성장 정책에 대해 노력하고 있긴 한가? 음, 당연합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문정부의 경제 기조는 오직 소득주도 성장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삼 대 기조가 있는데요. 소득주도 성장, 혁신성장, 공정경제 이상의 세 가지입니다. 전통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이중 혁신성장이라는 항목이 문정부의 진정한 성장정책에 해당합니다. 소득주도 성장은 이것은 전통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분명히 분배 정책입니다. 사실상 분배 정책이지만 성장 정책인 것처럼 이름 붙여져 있을 따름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네이밍이 매우 불필요한 논란거리를 양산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그렇기 때문에 용어의 폐기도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비우호적인 언론 환경이나 보수주의자들의 공격, 그리고 전통적 경제학 체계에 익숙한 대중 등등을 고려해볼 때 굳이 급진적인 용어를 써서 오해를 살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그걸 성장이라는 용어를 붙이나 분배라는 용어를 붙이나 별 상관없다고 봅니다. 대중이 그걸 분배의 관점에서 보고 있는데 굳이 성장이라고 네이밍하여 이를 설명하는 것이 설사 맞다 해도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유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성장 정책을 의도적으로 도외시하고 분배 문제에만 치중하는 빨갱이 정책을 펴고 있는데 희한한 용어를 만들어서 성장 정책이라고 주장하는 형국으로 꼬아서 볼 빌미를 제공할 수 있겠고 실제 대부분의 반대파들이 그걸 이유로 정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논란의 용어가 언론의 주목을 받을수록 실제 이 정부가 산업정책의 큰 틀로 내세웠던 혁신성장이라는 한 축은 조명을 덜 받게 되는 현상은 매우 큰 부작용을 낳습니다. 문정부의 경제화두가 사실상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논란의 용어에만 집중되다 보니 사람들은 문정부가 혁신성장이라는 산업화 드라이브를 진행 중인 것조차를 모릅니다. 따라서 이 정부는 제대로 된 성장정책 자체가 없구나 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게 당연한 상황이 되고 그에 따른 불필요한 비난을 정부가 감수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국민들의 지지가 없는 정책은 지속될 수 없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용어의 이미지는 이미 언론들의 총공세에 힘입어 그냥 실질적인 성장 정책은 펴지 않겠다는 의미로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그렇게 되어버린 이상 이 용어가 강조될수록 성장은 내팽개쳐버리고 분배만 신경 쓰려는 좌파 정부가 용어를 만들어서 장난질한다 라는 인상만 강화될 따름입니다. 전통적인 경제학적 관점에서 분배와 성장을 칼같이 구분해서 인식하고 있는 틀에 동의하진 않더라도 그냥 대중들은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사실을 정부가 인정해버리고 그것은 분배의 영역이라는 사실을 명백히 해버리는 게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배로 성장까지 얻을 수 있는 과소소비 사회에 진입한 이 시점에서 분명 분배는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뭐라 부르든 간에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 메커니즘이 현 시점에 작동된다는 그 사실이 중요한 것이지 그걸 분배라 부르든 성장이라 부르든 그 부분은 결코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혁신성장이라는 또 다른 목표가 역시나 진행 중이고 신산업 육성을 위해 애쓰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산업정책을 내지 않고 있다는 부당한 비난을 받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소득주도 성장 논란에 휩싸이지 않으려면 그냥 그건 분배 정책인 게 맞다라는 선언과 함께 관련된 모든 논란들을 종식시켜버리고, 자, 이제 혁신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함께 뭘 해야 하는가 라는 아젠다를 새롭게 부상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중국 기업들의 부상으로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가 잠식되어 가고 있습니다.
수년간의 수출 호조가 아직까지는 계속되고 있고 문정부 들어서 역사상 최고의 수출 실적을 올린 것이 사실이지만 중국의 제조업 성장세를 고려해볼 때 곧 피크를 찍고 하락 변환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몇 가지 업종을 집중 투자하여 미래의 먹거리로 삼아야 한다는 문정부의 핵심 성장의 기본 틀은 충분히 진지하게 논의되어야 한다고 보는데, 이 부분에 대해 머리 맞대고 여러 안들을 논의할 수 있도록 경제계의 아젠다를 리드할 수 있는 노련함이 정부에겐 좀 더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일단 소득주도 성장이 성장이 맞냐 아니냐 따위의 소모적 논란을 끊기 위해서라도 그냥 그것은 성장정책이 아니라 분배정책이었다는 성격을 분명히 해버리고 본격적인 문정부의 성장정책은 혁신성장이니 이에 구체적인 방안을 논의해보자는 식으로 적극적인 아젠다 세팅에 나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애초 정부의 목표대로 분배는 당연히 동시에 추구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꼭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논란의 용어로 명명될 필요는 없습니다. 논란거리 가득한 용어 폐기해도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새로운 경제 아젠다의 중심에 계속 노력하셔왔던 혁신성장이라는 또 하나의 기조를 부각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사구시적으로 혁신성장을 같이 논박해보며 그 부분에 대한 찬반이 오가야 할 상황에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논란의 용어가 불필요한 논쟁들만 유발하고 있으니 안타깝습니다. 그걸 무엇이라 부르든 지금 이 시점의 분배는 서민 구매력을 상승시키고 기업의 내수를 활성화시킬 것입니다. 그냥 분배라고 불러드리고 이젠 보수주의자들과 혁신성장을 가지고 치열하게 토론하고 논쟁해봅시다. 그래야 앞으로 지속가능한 성장에 대해, 지속가능한 미래에 대해 확실한 대책이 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문정부가 애초에 계획하셨던 대로 분배, 성장, 그리고 공정 이 세 가지의 목표를 균형 있게 이룰 수 있는 상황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